우리의 호흡과 생명과 구원 되시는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이 땅의 예루살렘 성산인 주의 교회로 부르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심령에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사 하나님을 보고 만나는 복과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의 영광을 날마다 노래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지 않으신 일이 없고 빠뜨리심도 없고 이미 행하신 모든 것에 아무것도 더할 것이 없다고 하신 이사야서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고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좋은 포도 맺기를 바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께 응답하는 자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높이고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포도원을 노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과 계획이 더디다 하며 속히 이루어 보게 하고 알게 하라 하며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죄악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죄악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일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아니하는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세력과 그늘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묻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압박과 허망을 믿어 의지하는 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각 없는 자요, 마음이 혼미한 자요, 원망하는 자요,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함과 마음이 굳어지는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마음이 혼미하던 자는 총명하게 하여 주시고 원망하던 자들은 교훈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손의 핸드폰이 우리 영혼을 붙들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의 말씀 안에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깨어 일어나 빛의 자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쟁과 흑암과 고난과 어둠으로 가득한 온 땅을 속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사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시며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고 우리의 산업이 주의 산업임을 고백하오니 친히 목자 되어 주사 주의 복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가정과 자녀마다 오직 하나님의 교훈으로 큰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육신의 질병을 모두 고쳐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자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